그대를 다시 볼 수 있다는 생각을 해요. 아마도 우린 끝없이 멀리.
언니 가? 아, 또 왔어. 야, 야, 야. 응. 어, 근데 나 진짜 갑자기 여기 와 있는 기분이야, 언니.
아, 갑자기 전주로 뿅 날라온 거.
어.
네.
그래서 사람 많은 것 같아. 와, 너무 예쁘다. 미쳤네. 응?
여기 아니면 여기.
나 뭔가 여기 좋아.
초저기 예쁘잖아.
근데 햇빛이 드는 게 약간, 맞지?
아, 그럼 여기 앉자.
햇빛 좋아. 이거 어떻게 잘랐노? 사과도 하나하나 자르고, 꽃도 따고, 잎도 따고.
그러니까.
대단해. 음, 이거는 하나하나 올린 거야? 이것도 쿠키도 만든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그럴 수 있지?
음, 찐다. 음, 되게 달달한 티다. 오롱 티. 음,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봐.
이게 장식을 그럼 지울까?
집 들고 가야 되는데. 진짜 꽃이야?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이렇게 놔둔 것도 진짜 정성이지.
응. 먹는다?
응, 먹어. 끝까지 해가지고.
끝까지?
어, 뭐지, 뭐가 있나 봐.
아, 맞다. 쿠키랑.
어, 무화과 이번 가을에 처음 먹네. 어, 뭐도 많이 들었다.
음, 신기하다.
나 이 치즈가 너무 집에 가져갈래.
먹어도 되나?
근데 이 껍질도 먹어도 돼?
내가 먹어볼게. 음, 될 것 같아.
음, 음, 음. 가을이다. 단면.
음, 단면 보여줄게. 잘 쏠린다.
부드러워. 이게 시중에 판매되는 건 딱딱하잖아.
응.
그리고 이, 이 생지는 살았을 것 같아.
응.
는 브이로그야. 삼 층입니다. 올라가 보겠습니다. 평화가 있습니까? 뭐지? 전시 소식. 우와, 귀여워. 우와. 편지. 건실한 단어도야. 음,
어. 음.
기분.
재즈. 음.
식물과 생명에 대해 공부를 하고, 어, 매월 말일에 워크샵을 떠나고.
문을 열면 평화가 시작됩니다.
우리는 많은 걸 스스로 정합니다. 가볼까? 문을 열어봐. 어, 떠나가면서 한번. 어, 우와.
베이징 맛 좋아하시면 플레인으로 추천드리고 있어요.
요거 두 개 먹을까? 잘 나간다.
어, 좋아.
좋아?
어,
그럼 이 솔트 카라멜이랑 오레오 밀크칩.
네, 그러고 어, 아리차 따뜻한 거 한 잔, 만다린 시원한 거 한 잔
아이스 한 잔.
네.
받으신 거죠? 네, 만
아이스 괜찮아?
응.
칠천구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저희 쿠폰 있는데 찍어드릴까요?
어, 아니요. 전주 사람 아니라서.
어, 근데 하나 주세요.
아, 그래?
<laughs>
<laughs>
귀엽다. 신나서 아르게 되는 것 같아. 응? 이렇게도 다. 아직도 있다니. 대박. 어, 근데 왜 아무것도 없어? 어? 지금 몇 시인데?
세 시 삼십오 분.
아, 별로 안 남았네. 아, 이게 진짜 맛있었어, 나. 와, 이게 아직도 있어? 시나몬 오리지널도 있어. 시나몬 맛이 생겼네. <gasps>
마, 맛 많은데? 마늘 맛도 있고.
어, 그러면 우리 길거리에 먹고 올까?
응.
아니, 근데 있잖아. 사람들 다 한복 입고 있는데 언니가 약간 서양식처럼 입어서 언니가 더 튀어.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네.
많다.
이게 얼마만이야.
덥지도 않고 한복 입기 좋은 날씨다.
진짜 선선하다. 와, 그냥 풀떼기만 봐도 좋아.
일부만 노란데 저기만 햇빛이 잘 드나 봐.
맞아, 이쪽에는 다 대머리 됐네. 와, 저 나무가 진짜 오래된 나무인가 봐. 풍성한 것 봐.
저 바닐라 색깔
음, 언니 스타일.
<laughs>
<laughs> 봄 같은 느낌. 와. 근데 진짜 안 변했다. 안 변해서 너무 좋다. 언니, 우리 진짜 예쁠 때 왔다.
응.
<gasps> 어머, 예쁜 것 봐.
은행잎 샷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추워서.
<laughs>
<laughs> 아, 추워. 우와. 너무 멋있다. 언니 추웠어?
여기 서봐.
여기? 길거리야. 길거리야가 은근 가끔 가끔 먹고 싶어.
진짜?
응. 이거 근데 진짜 맛있어.
짠!
와.
와우. 리얼?
가보자. 은근 중독성 있는 맛. 맛있네.
음.
예뻐. 음! 음, 정말.
응, 먹어. 응, 응.
야, 벌써 흘렸네, 손에.
응. 약간 시나몬이랑 오리지널이 맛있어 보이네.
그렇게 먹을까? 두 개?
응, 두 개 넣어서 먹을까?
시나몬 하나랑 오리지널 하나요. 바로 먹을래?
응.
바로 주, 먹을게.
<laughs>
한치의 고민도 없이.
당연하지. 응, 맛있어. 응, 마, 반 먹고 줘.
음, 맛있다. 음,
응, 이건 내가 다 먹어?
이거 먹고 먹을까?
응, 언니 그거 먹고 이거 다 먹어?
어?
내가 너무 많이 먹어버렸어.
응, 잘했어, 잘했어. 응, 먹어.
네.
조심해. 시나몬. 시나몬 근데 옷에 질질 흘 것 같은데?
응, 서서 먹어야겠네.
음,
<laughs>
음, 그런 방법이?
아, 네, 너무 웃기다. 맛있다.
음. 마지막 한 입 먹을래?
응? 아니, 언니 먹. <laughs> 이게 비가 와서 더 이 운치가 있는 거 알아?
아, 음,
<gasps> 와, 진짜 예뻐. 와.
미쳤다. 우와, 저 다리 뭐야? 진짜 이쁘다.
우와, 연, 이게 다 연꽃이야? 연, 연잎이라고?
음,
<gasps> 어떻게 찍어야 돼, 이거. 와. 짱 이쁘다. 와. 좋다.
미쳤다.
어, 벌레가 대빠 많아요. <laughs> 말하면 안 돼. 어, 나 진짜 만약에 비 안 왔으면 여기서 좀 놀았을 텐데.
음,
아, 재밌겠다. 와, 진짜 예뻐.
음. 눈이 탁 트이네.
어떻게 이런 곳이 다 있지? 도서관 들어가 보자. 언니 올라갈래?
응.
오, 엄청 많다.
응. 뭐 먹고 있나? <laughs>
맞아. 네 마리, 다섯 마리? 애기도 있어.
응, 응.
귀여워. 또 동대구 아이씨에서 언니 집까지 뭔가?
음, 음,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꿈속이라 헷갈릴 만한 맘 편할 때 내 것 모두 담을 수 있는 곳.
음.
지나 좋았더라. 모든 풍경은 보이지 않는 것들의 기적처럼 못다한 말 우리.